급등은 언제 나오는 걸까요? 계속 위아래로 반복은 하는데 상승이 도대체 언제 나오는지 여러분들 알기가 어렵죠? 자, 이때 세력들이 개미를 터는 것이 거의 다 끝나갔다라는 신호를 여러분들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우리가 매수를 하면 어디서 매수를 했든 간에 조금 올라가면 이제 가나보다 가자 했더니 다시 내려옵니다. 그리고 매수를 또 해요. 다시 빠집니다. 이때 우리가 드는 생각은 짜증남, 지루함, 불쾌함, 다양한 감정들이 복합적으로 들기 시작합니다. 이런 감정들이 들기 시작을 하면 사실은 좋은 거예요. 나뿐만 아니라 옆집 아저씨, 옆집 아주머니, 할아버지 다 같은 모든 개미가 똑같은 감정을 느끼고 있을 가능성이 크죠. 세력들은 잘 알고 있어요. 자, 그러면 도대체 언제 상승이 나오냐? 그 답은 거래량에 있습니다. 사실 이전 영상들에서 이 거래량에 대한 비밀을 많이 알려드렸어요. 주가가 비슷하게 움직이는 것 같지만 거래량이 점점 줄어드는 흔적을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같은 가격을 계속해서 반복하는데 고점에서 거래량이 점점 감소를 하게 된다는 뜻은 처음에는 한번 올려주면 많은 개미들이 탈출을 하기 때문에 거래량이 많이 터지고, 두 번째로 올렸을 때 또 다른 개인 투자자들이 탈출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거래량이 감소했다면 어느 정도 동일한 가격권의 매물이 해소가 되고 있다는 뜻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거래량이 이전보다 더 줄어든 게 보이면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것을 쉽게 눈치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아까 전처럼 짜증나고 지루하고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그 감정을 이기지 못해서 탈출을 했을 때 마지막까지 버티고 남아있는 개인 투자자들만 결국에는 수익을 맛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세력과 개미가 아닌 개미와 다른 개미가 서로 인내심 싸움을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오늘 아주 일부 내용만 여러분들께 교육을 해드렸는데 더 자세한 세력들의 매집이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에 차우주 리서치를 검색하세요.